섬세한 터치.
일단 에프엔에 대해서 어, 에프엔의 규칙은 일단 알려줬는데 당연히 이거를 이용해서 푸는데 이걸 이 식을 뭐 이리저리 조정해가지고 바로 에프엔이 무엇인지 에프엑스가 뭔지 끌어낼 수 있겠느냐, 그럼 그건 조금 거기까지는 무리야. 그래서 시그마 음, k는 이 마이너스 n부터 n까지 에프케이. 어. 일단 얘를 분석을 해볼 건데 얘가 어떤 놈인지 한번 써보고 이 얘를 갖다가 조금 F, 여기에서 f를 없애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은 방법인데 처음에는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감이 잘 안 올 거야. 그래서 얘를 구하기 위해서 n에다 적당한 숫자를 넣어보고 분석을 하면 좋기는 한데 그냥 한번 쭉 써볼게. 근데 이거를 쓸 때 여기 에프 이 마이너스 n이 거쳐서 에프엔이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의미심장하게 보였어야 돼. 에프 이 마이너스 n이야. 첫 번째 항은. 자, 두 번째 항은. 그다음 뭐야? 삼 마이너스 n이지. 하나 더 커져야 하잖아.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애였단 말이야. 쭉 진행이 되다가 보면 결국은 어디로 끝나냐면 에프엔으로 끝나지. 그럼 그 앞에는 뭐가 있었겠어?
N 마이너스
그 엔 마이너스 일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중간에 에프 영을 지나지 않았겠니? 그랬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? 아니 지금 여기에서는 둘 다 양수일 수도 있기는 해. 예를 들어 n이 둘 다 양수 n이 일밖에 없나? 어. 예를 들어서 n이 이면 뭐 영부터 뭐 이렇게 마이너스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n을 무한대로 보낼 거잖아, 결론적으로. 그러니까 충분히 큰 숫자라고 가정, 감안을 하고 봐도 상관이 없지.
네.
그래서 충분히 큰 숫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넣어보잔 말이야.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몇, 마이너스 몇 이렇게 쭉 가다가 에프 마이너스 일, 영을 거쳐서 일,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을 거라는 거지. 에프 영도 지났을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얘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? 그러면 쌍을 이렇게 쌍을 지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자연스럽게 들었을까?
네.
저걸 이용해야 되니까. 그러면 얘는 엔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묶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?
네.
이런 식으로 계속 묶으면 다 식으로 바꿀 수 있지.
네.
그러면 두 쌍씩 묶는데 지금 한 가운데, 가운데는 뭐야? 한 가운데는.
영.
그렇지. 이 마이너스 n과 에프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에프엔 더하기 그 다음에 에프 삼 마이너스 n하고는 뭐하고 묶이냐면 엔 마이너스 일하고 묶이지.
그러니까 규칙을 일단 살펴보면 여기 안에 있는 것끼리 더했을 때 이가 되게끔 묶여야 돼. 그럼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 보면 끝에쯤 가서는 제일 끝에는 뭐가 나올까? 어디까지 진행이 될까? 그 생각을 해보자고. 아, 한가운데는 일이 있는 거 확인했냐?
네.
한가운데는 일이 있지. 왜? n하고 n 이 마이너스 n하고 평균이 일이니까. 한가운데는 에프 일이 있어. 그러면 이렇게 쭉 진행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f의 영하고는 에프 이가 쌍을 지었겠지.
네.
그럼 에프 일은 혼자 남았잖아. 에프 일 혼자 남았는데 이건 어떻게 할까?
몰라요.
얘도 쌍 지었으면 그래, 영이 되어서 지워도 되고 버려도 돼. 또는 하나 더 더해도 돼. 왜? 두 개씩 그냥 규칙을 그냥 쭉 이어주려고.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이 없어. 에프 일이 영인 건 저기다 일 넣어갖고 확인한 거야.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얘를 시그마로 바꿔놔. 왜 얘를 시그마로 표현하냐? limit 시그마니까 어쨌든 우리는 정적분의 정의로 갈 거잖아, 결론적으로. 그래서 시그마로 바꿔서 표현을 해보면 K는 몇부터 몇까지 하고 여기에 뭔가 식이 나와야 되는데 그 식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? F 몇, F 몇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건데 몇부터 몇까지? 몇 개야? 가로 묶인 게 몇 개야?
이분의
여기서 저기까지 다 세면 이 가로로 묶인 거 몇 쌍이 나오는 거야? 몇 개? 잘 안 되죠?
네.
자, 여기가 일이거든? 여기는 이거든? 여기는 n이야.
N개, N개,
자, 몇 쌍? n개.
N개.
아니, 그 오른쪽은 에프 원, 에프 투, 에프 쓰리 쭉 가갖고 n까지 나온다고. 그 가로 안에 있는 것 중에 오른쪽에 있는 애가, 그러니까 몇 개라고? n개. 이게 왜 이렇게 힘들어? 아, 뭐 숫자 세는 거 왜 이렇게 힘들지? 아까 이 더하기 칠도 어려워했잖아.
기본인 척.
한국사 시간이어도 좀 과감하게 자고 들어오면 안 돼? 미리 삼 교시에.
아, 한국 시간 장난 안 돼요.
나는, 나는 마음이 약해갖고 그런 걸 못하니까 너희끼리 마음 놓고 이렇게 막 주는 거지. 잠깐만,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K가 들어가면 되겠잖아. 일부터 n까지라고 해놓고 됐어? 그럼 이 앞에는 여기 두 개 더해서 뭐가 나온다고 지금 규칙이? 그럼 이렇게 처리가 됐단 말이야. 그래서 시그마 처리가 끝났지. K는 일부터 n까지 뭐야? F에 이케이하고 K니까 여기서 그대로 K를 넣은 거와 똑같아서 k 마이너스 일의 열 제곱, 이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처리가 되었다. 그래서 이제 뭐만 하면 돼? limit 시그마만 이제 처리를 하면 돼. 그래서 여기 n의 십일 제곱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건데 k 마이너스 일의 열 제곱 뭐 이렇게 된 건데, 당연히 당연히 k는 일부터 n까지 해놓고 당연히 십일 제곱분의 일에서 n분의 일을 뒤에다가 그냥 빼놓고, 이게 델타 x 알고니까 이 안에다가 n분의 k 마이너스 일의 열 제곱 이 생각까지 쉽게 했을 거야. 문제는 이 뒤지. 이 곱하기 n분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남는 애가 있었지. 남는 애가. 여기가 n의 여덟 제곱분의 일이 남잖아. 그러면. 자, 이렇게 처리해줘. 자, 여기서 얘를 엑스케이로 봐도 되냐?
네.
얘 엑스케이로 봐도 돼? 아, 여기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, 여기 엑스케이가 있으면 꼭 얘를 기준으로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. 사각형 만들 때 얘를 기준으로 해도 되잖아. 얘가 엑스케이가 돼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공식으로 n분의 k만 찾을 필요는 없다고. 굳이 n분의 k가 필요하면 치환을 해. 이걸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로 바꾸면 이게 k로 바뀌어. 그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지. 어쨌든 얘를 엑스케이로 보면 되는데 한 번만 더 쓸게. 자, 조금 오늘 오버하는 거는 밥 먹는 시간엔 지장이 없지. 자, n분의 k 마이너스 일의 열 제곱 곱하기 n분의 일 더하기 k는 일부터 n까지 이 곱하기 n분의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n분의 일 곱하기
팔십.
몇 제곱이 남아?
팔, N에 팔십.
여덟 제곱분의 일이 남지. 근데 얘는 곱하기로 조금 표시를 바꿔줘. 지금 뭐 한 건지 알겠냐?
네.
limit를 쪼갤 건데 얘 수렴해?
네.
integral 붙이, integral로 변하지. 얘는 integral로 변하지. 그리고 얘는 limit 붙으면 어차피 영으로 수렴하는 거잖아.
영.
그러니까 수렴, 수렴, 수렴하는 단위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전개를 하자고. 영에서 일까지 이건 x의 열 제곱인 걸 확인했잖아. 그리고 얘는 integral로 바뀔 건데 어쨌든 얘가 영으로 수렴하니까 수렴하는 것만 확인했으면 값을 구할 필요도 없지. 그러니까 얘는 영. 그래서 그냥 이게 답이다. 이렇게 됐어. 여기도 이쪽으로 내려간 거 설명 그냥 대충 했는데 뭐 이거는 뭐 이걸 엑스케이라고만 보면 딱히 문제 없을 거야. 여기까지 합시다.